항상 대한민국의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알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KF-21 전투기의 핵심 부품이자 모든 것의 시작이며 끝인 엔진은 KF-21 전투기를 날아오를 수 있게 하는 동력인데요. 최근 KF-21 전투기가 모든 시제기들이 비행에 성공하면서 대한민국 항공기술 개발 동력이 점차 힘을 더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겉으로 드러나지는 않지만 현장에서 자신의 맡은 바 임무를 성실히 해내는 수많은 연구진과 엔지니어들의 피와 땀이 KF-21 전투기의 성공 동력이 됐다는 것인데요. 그렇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KF-21 전투기의 엔진인데요. 최근 국산 엔진의 핵심 기술인 천팔백 케이급 터보팬 엔진, 내열 합금 및 코팅 기술을 개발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준비했는데요. 오늘은 KF-21 전투기에 들어갈 국산 엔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단 한 번의 실패도 없이 신화를 이뤄가는 KF-21 전투기의 작은 부품 하나까지도 국산화를 이뤄내며 발빠르게 개발해 나가는 상황 속에서 핵심 부품이자 어찌 보면 모든 것의 시작인 엔진은 아직까지 국산화를 이뤄내지 못했습니다. 단순히 높은 화력만 이끌어낸다면 가능하지 않겠냐는 말들도 많이 있으나 그건 몰라도 한참 모르는 말인데요. 전투기 엔진은 기계공학의 결정체라고 할 만큼 기술적으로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국산 전투기의 마지막 단계인 국산 엔진에 대한 첫 시동을 걸었는데요. 최근 국방과학연구소에서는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 KF-21 전투기에 우리 손으로 만든 엔진을 장착할 예정임을 알렸습니다. KF-21 전투기는 육 호기의 마지막 시제기까지 초도비행에 성공하고 잠정 전투용 적합 판정까지 받으며 내년부터 본격적인 양산에 돌입할 계획인데요. 그러자 벌써 많은 나라들이 KF-21 전투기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KF-21 전투기가 전 세계의 관심을 한 몸에 받는 가운데 엔진을 교체하기 위한 새로운 프로젝트가 시작되었다는 사실이 드러났는데요. 완성도 높게 제작하여 초음속 비행까지 성공한 KF-21 전투기의 엔진을 굳이 왜 교체하겠다는 걸까요? 방위사업청에서 지난달 발표한 국방기술기획서를 통해 한국 전투기의 기술 발전을 위한 로드맵이 공개되어 왔는데요. 해당 로드맵을 통해 방위사업청이 이천삼십 년까지 약 오천억 원의 예산을 투자해 KF-21 전투기를 위한 첨단 항공 엔진 개발 계획이 밝혀졌습니다. KF-21 전투기에 탑재된 미국 엔진을 대체하기 위한 국산 전투기 엔진 개발에 들어가는 것인데요.
지금까지 KF-21 전투기에는 에프에이씨 팔 에프 슈퍼호넷의 전투기와 동일한 에프 사일사 엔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KF-21 전투기의 국산화율은 일 호기 기준으로 팔십 퍼센트 수준인데요. 그중 KF-21 전투기의 레이더 국산화율은 구십팔 퍼센트에 달하지만 엔진의 국산화율은 칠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진정한 국산 전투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엔진까지 국산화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지만 전후 사정을 따지지 않고 무작정 국산화를 진행했다가는 큰 낭패를 볼 가능성이 큽니다. 그 좋은 사례가 일본인데요. 일본은 모든 것을 국산화하는 고질적인 불치병에 걸려서 수십 년째 치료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산화는 우리의 현재 기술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정확히 파악하고 진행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현재 전 세계에서 자신들이 만든 전투기에 자국산 제트엔진을 장착하고 있는 국가는 미국, 러시아, 프랑스, 중국 네 곳뿐입니다. 그중 가장 성능이 애매한 곳이 중국인데요. 중국에서도 자신들의 전투기에 자국산 엔진을 장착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으나 그 엔진이 러시아제 전투기 엔진을 여러 카피한 것이라는 걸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중국의 엔진 기술력이 상당한 기술 수준에 도달한 것은 사실이지만 엔진에서 가장 중요한 소재 기술력이 서방보다 이십 년 이상 뒤처져 있어 가장 문제가 됐었던 엔진 내구도 문제를 해결하기 어려울 것으로 분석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베이징 항공재료연구소 연구원은 차세대 엔진의 기술적 문제는 극복되었지만 엔진 제조에 사용되는 고급 합금 생산 및 공급에 관한 문제는 아직 해소되지 않았다며 신형 엔진의 양산까지는 아직 갈 길이 멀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중국의 항공기 엔진 기술이 정체된 지금 대한민국이 다시 중국과의 전투기 기술 격차를 벌릴 기회가 찾아왔는데요. 국내 연구진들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중고도 무인 정찰기에 사용할 오천 파운드 항공기용 중형 터보팬 엔진 기술 개발을 완료하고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KF-21 전투기에 장착할 수 있는 일만 팔천 파운드 항공기용 대형 터보팬 엔진 기술 개발을 완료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 엔진 로드맵은 KF-21 전투기에 들어가 있는 미국산 에프 사일사 엔진과 동일한 체급인 일만 오천 파운드급 엔진으로 개발하려고 했었으나 일만 팔천 파운드급으로 한 체급 올렸는데요. KF-21 전투기를 위한 대형 터보팬 엔진 제작은 엔진 블레이드와 코어의 자체 설계 기술과 제작 기술이 갖춰져야 가능한 일이기에 무인기용 엔진을 선행 개발하여 필요한 기술과 노하우를 확보하고 대형 터보팬 엔진 개발로 이어나가겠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최근 항공 엔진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바로 전량 수입에 의존해온 타이타늄 블레이드의 국산 제조 기술을 확보했다는 소식입니다.
엔진 국산화의 핵심 기술인 엔진 블레이드 제조 기술의 일부인 엔진 압축기용 블레이드 개발에 성공한 것인데요. 지난 사 일 한국재료연구소는 금속재료연구본부 티타늄 연구팀이 차세대 복합 가스터빈 핵심 부품인 타이타늄 압축기 블레이드 제조 기술을 구사하는 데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타이타늄 압축기 블레이드는 넓은 유로에서 대기 흡입과 압축을 할 수 있고 기존 철강 소재와 비교해 공력 성능 측면에서 효율적이고 고온, 고압의 공기를 연소기에 공급 가능해 차세대 복합 가스터빈은 에너지 고효율성을 달성하기 위한 핵심 부품인데요. 기존 압축기 블레이드를 철강에서 타이타늄으로 대체할 경우 에너지 효율을 상승시킵니다. 이번 타이타늄 블레이드 개발로 인해 일조 원 이상의 경제적 가치를 가지는데요. 그렇기에 해외 가스터빈 엔진에는 타이타늄 압축 블레이드가 들어가기에 극한의 에너지 효율을 가집니다. 이 기술은 고강도 타이타늄 합금으로 이십팔 인치급 대형 압축기 블레이드를 제조하는 기술인데요. 소재부터 부품 제조에 이르기까지 전 주기 공정을 순수 기술로 제조해 기술 자립화를 이루고 제조 가치 사슬을 국내에서 구축했다는 점은 세계적인 항공 엔진 강대국들의 반열에 대한민국이 발을 내디뎠다고 보여집니다. 가스터빈은 연소 온도와 압력 증가는 물론 이를 위한 터빈 블레이드 대형화가 꼭 필요한데요. 이번에 추진되는 천팔백 케이급 통합 항공 엔진 저압 터빈 내열 합금 및 코팅 기술은 이천삼십 년에 개발을 목표로 하는 KF-21 전투기에 들어갈 일만 팔천 파운드급 엔진의 핵심 기술로 자리 잡을 됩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